아이씨. 아, 그래. 그럼 try 말고 클경 갑시다. 클경. 그러면 클경 갑시다. 잠깐만요. 강화 좀 하고 가자. 이래서 이 클경팟. 빵! 아이씨! 어머나! 받아라! 나의, 씨, 아. 아. 그럼 Z키 누르고 C 누르면 무적이에요?
네.
아, 유령탄 쓰면 좋다고? 지금? 어디 한번 나도 때려볼까? 빵, 빵, 빵. 오, 진짜네. 피가 안 돌아. 오, 씨, 뭐야, 다네? 오, 진짜, 진짜. 안 돼! 나? 어! 여기요, 여기! 아! 아, 도망쳐! 안 돼! 살려줘! 살려주세요! 수면폭탄 좀! <laughs> 바로 그냥 갈겨버리네. 받아라, 빅뱅! 오, 야! 미안하다. 죽을 수밖에 없었어, 너는.
뒤져라!
어? 죽어, 이 새끼야! 누구야, 한 명. 어, 뭐야, 왜 안 죽었어? 이러지 마!
이런 쓰레기들아! 쓰레기들아!
아이씨. 기다려, 살려줄게. 어, 뭐야, 수면 이미 썼네? 야, 오지 마! 그냥 죽어! 어, 살았네. 무려, 아, 좋아요. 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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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감사합니다.